간다.
총이 없어.
응, 총 없다. 총 없고요.
우지?
뒤집어졌다.
어?
뒤집어졌어. 아니, 안 뒤집어졌다.
나 우지 들었어.
삼창이가 안 쏘고 있나?
니트 너한테 간다. 니트 너한테, 니트.
바로 가야지. 나 우지 들었어. 니트 뛰고 있어.
맞다. 뒤쪽으로 간다. 뒤쪽으로 간다.
확인 확인.
나도 줘.
哦，你们开的什么鬼？
나도 줘.
빨리 와.
또 있어?
세 명, 네, 풀 스쿼드 하나 남았어.
걸로 들어갔어?
맛있겠다.
넘겨줘. 어.
너무 맛있고, 너무너무 맛있고, 존나 맛있고, 개꿀띠.
안 돼. 안 돼.